안녕하세요 여러분, 웨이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미국 여행을 다녀왔잖아요. LA는 제가 지금까지 갔던 나라 중에 제일 좋아하는 나라이고 정말 오랜만에 갔던 거거든요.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들이 많은, 한국에서는 살 수 없거나 아니면 한국보다 훨씬 저렴하거나 종류가 많거나 그런 것들 위주로 제가 쇼핑을 했어요. 그리고 사놓고 대부분 안 뜯은 상태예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것까지 사왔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 재밌게 보시고 그리고 제가 사온 선물들도 많이 많이 받아가세요. 그럼 같이 쇼핑한 거 뜯어볼까요? 자, 첫 번째는 바로 Alo입니다. Alo 요즘 진짜 핫하죠? 제가 이거를 샀거든요. 이 디자인이 엄청 예뻐가지고 가자마자 얘부터 딱 입어봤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이거를 사서 바로 입어보고 거기서 운동도 하는데 LA girl 된 것 같고 너무 좋아서 아 이거 우리 웨하스랑 맞추고 싶다 해가지고 제가 처음에 간 곳은 비버리힐즈에 있는데 매장에서 샀고 이거는 그로브몰에 있는 큰 매장에서 가서 샀어요. 이 색도 너무 예쁘죠? 요거는 이제 우리 웨하스들 거라서 안 뜯었고 이거 사이즈가 S랑 XX small이에요. <laughs> 좀 마르신 분들이 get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저한테 이게 지금 딱 맞거든요. 저랑 비슷한 사이즈 분들은 갖고 싶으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 카일리 제너도 똑같은 디자인을 입었더라고요. 얘가 사진에 정말 예쁘게 나와요. 이거 받아가신 다음에 이렇게 또 인증사진 찍어주시고 한국 연예인분들도 되게 많이 입었더라고요. Alo가 정말 미국에서도 핫하다고 느낀 게 가면 정말 핫한 젊은 분들이 진짜 많이 구경을 하고 있고 왜 유명해졌냐면 전 세계로 진짜 어마어마하게 유명한 인플루언서들한테 다 광고를 하고 있다고 보면 돼요. 카일리 제너, 켄달 제너, 크리스 제너, 호날두 부인 조지나, 그리고 한국에서는 블랙핑크 지수 그런 분들한테 홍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막 급 핫해진 느낌? 근데 솔직히 예쁘기도 해. 한국에서는 온라인으로 살 수 있기는 해요. 전 세계적으로 지금 핫하니까 여러분들 거 선물을 꼭 사오고 싶었고 모자도 사왔거든요. 얘도 아무 때나 휘뚜루마뚜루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유행템 못 참으니까 <laughs> 이것도 사왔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매칭해서 입을 거고 두 번째로는 뷰티 제품 빠질 수 없잖아요. 바로 글로시예요. 여러분 들어보셨나요? 관심 있으신 분들이라면 아실 거예요. 이게 지금 Gen Z들 사이에서 진짜 난리라고 해요. 제가 LA 간다고 하니까 10이면 10명 이 브랜드를 얘기를 했어. 이거 지금 엄청 핫하다고. 그래서 갔는데 매장이 진짜 너무 예쁜 거예요. 매장도 엄청 크고 진짜 10대들이 딱 좋아할 만한 은은한 예쁜 핑크색으로 거기서 사진 찍으면 대박이야. 이게 진짜 예쁘죠? 얘가 핸드크림인데요. 약간 뭐 라이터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게 생겼어. 피디님한테도 줬는데 어때요?
향도 너무 좋고 그립감도 너무 좋고.
근데 이거 지금 하나밖에 안 남았어. 이게 너무 인기가 많아서 제 친구들 나눠주고 막 하니까 딱 하나 남았어요. 저는 그래서 못 사용하는데 한 번도 써본 적이 없어요. 갖고 싶은 분들 댓글 달아주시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미국 가시면 글로시는 꼭 구경해보시고 구경하는 재미가 있거든요. 하나하나 다 써볼 수 있어. 그리고 또 핫하다는 립밤 제가 또 사왔고 이것도 선물로 드릴게요. 여러분이 만약에 미국 간다면, LA 간다면 선물 사오기에 너무 좋아요. 립밤이랑 핸드크림. 이 에코백도 있길래 샀거든요. 진짜 예쁘죠? 엄청 두꺼워요. 에코백이 흐물흐물하지 않고 딱 잡혀있고 수납도 있어요, 이렇게. 나 에코백 중에 이렇게 잘 쓰고 있는 에코백 처음이야. 미국에서 핫한 브랜드니까 이렇게만 매도 되게 핫하지 않아요? 몰라, 그냥 뭐 Gen Z의 유행이라고 하니까 좋아요. 그래서 얘도 추천드려요. 이렇게 약간 물감같이 생겨가지고 제품도 되게 예쁘게 생겼어. 치크에다가 하는 건데 저는 입술이랑 치크에 바르거든요. 오늘 조금 했어. 고급진 핑크야. 발림성도 되게 좋고 부드러운 반짝임이 있어서 왜 인기가 많은지 알 것 같아요. 미국 10대 여자들이 딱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그런 감성이 딱 있어요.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미국의 인플루언서 하면은 킴 카다시안 자매들을 놓칠 수 없잖아요. 왜냐면 또 그 자매들이 각자 다 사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미국 갔을 때 꼭 다 들러보자 이 마음으로 갔거든요. 첫 번째로 스킴스가 있어요. 바로 속옷인데요. 이 속옷만 사러 미국에 여행 가는 친구도 제 주변에 있을 만큼 핫한 속옷 브랜드인데 정말 안 입은 것 같이 편해요. 입어볼 수 있게 해주더라고. 팬티도 그렇고. 그래서 저는 이 색깔을 사왔고 웨하스들 거 선물. <laughs> 종류도 되게 많아요. 이 브랜드의 상징인 만큼 딱 편한 디자인으로만 사왔어요. 와이어 없고 이런 걸로. 로고, 이 로고 너무 귀엽죠? 스킴스. 이거는 이제 따로 매장, 전문 매장 있는 건 아니고 그로브몰에 또 안에 거기 있더라고요. 한 번씩 구경해보시고. 좋아, 좋아, 좋아. 오! 진짜 이 약간 스타킹 같다. 스타킹 재질이에요. 스타킹 재질인데 절대 안 찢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는 lemme, 킴 카다시안의 언니 코트니 카다시안이 만든 브랜드인데 저는 킴 카다시안 다큐? 예능? 그거를 전 한 편도 빠짐없이 다 본 사람으로서 코트니 카다시안이 정말 건강에 관심이 많아요. 건강을 되게 중요시 생각하는데 약간 집착할 정도로. 그래서인지 40이 넘은 나이에 얼마 전에 아기를 자연분만을 했어요. 아, 이거는 진짜 좀 신뢰성이 있다. 나도 그렇게 좀 건강하게 되고 싶다. 항상 그런 마인드를 되게 좋아했었는데 이번에 또 이런 브랜드까지 내니까 아, 이거는 진짜 좀 사고 싶더라고요. 엄청 신경을 썼을 것 같아. 얘는 약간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줘가지고 살이 좀 빠질 수 있게 해주는 건데 전 얘가 효과가 엄청 좋은 거예요. 친구가 먼저 이걸 사서 저희 같이 나눠 먹었는데 얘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우리 둘 다 별로 살을 안 쪄갖고 왔어. 얘 하나씩 더 get하고 왔고 이거는 배고픔을 얘도 좀 없애주고 혈당 요즘 조절하는 거 요즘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걸 좀 맞춰주는 제품이라서 요거 다이어트 관심 있으신 분들 요거 선물로 제가 드리려고 하고요. 저는 요거를 get했는데 얘는 이제 포커스, 집중할 수 있게 하는 거를 젤리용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저 일할 때 가끔 먹으려고 얘를 get했습니다. 다 슈가 프리에 비건에 gluten free에 엄청 성분이 좋아서 이런 거 관심 있으신 분들 댓글 남겨주시면 요거 선물 드릴게요.
맛은 어때요?
포도 젤리 같아요. 너무 맛있어. 여기에 이렇게 써있어요. Make for a smart choice. 똑똑한 선택을 하기를 지원해줄 거야. 이렇게 돼 있어요. 아, 그리고 얘는 저희가 여기 써있죠. 에레원에서 get했는데요. 얘는 뭐 타겟에도 아마 있는 걸로 알고 있고 미국의 약국 이런 걸로 엄청 유명한 CVS 뭐 이런 데 다 있는데 에레원을 간 이유가 조금 딴 데보다 비싸긴 한데 여기가 엄청 핫한 데예요. 지금 관리하는 모든 여자들 핫한 LA 언니들이 거의 다 모였다고 보면 돼. 필라테스나 요가 이런 데 핫한 건물 밑에 있거나 그러거든요. 에레원 드디어 가보나 이러면서 갔는데 마트 같은 거거든요. 근데 거기에 이제 먹을 것도 팔고 스무디 이런 것도 파는데 거기에 이제 헤일리 비버가 만든 스무디가 엄청 유명해가지고 그것도 먼저 먹었어요. 너무 맛있는 거야. 좋은 성분들이 이렇게 막 다 들어가 있고 해서 칼로리 어마어마할 것 같은데? 그래서 물어봤다? 이거 칼로리 몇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모른대. 거기에 이메일 <laughs> 보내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토리에 올렸는데 정보를 이제 받았어요. 700칼로리가 <laughs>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주의하시고, 근데 그만큼 포만감이 있긴 하더라. 거기 이제 핫한 언니들은 그거를 식사 대용으로 먹는 거지. 미국 가면은 그것도 한 번씩 맛보시길 바랄게요.
겁나 비싸지 않아요? 그 하나에 막 3, 4만 원
몰라, 가격. 진짜요? 나 몰랐어.
그렇게 알고 있었는데.
LA 가면 막 이런 되게 핫한 건강 젤리들 있잖아요. 그런 거 되게 많아서 미국에서 계속 체력 보충할 때마다 엄청 먹고 그랬어요. 되게 구경하는 재미 있으니까 거기도 꼭 가보시고, 그리고 놓칠 수 없는 얼타 뷰티. 얼타 뷰티가 뭐냐면 미국의 올리브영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찾아보면 되게 매장이 많거든요. 우리나라 올리브영 많듯이. 요즘 관심 있는 펜티 뷰티? 가수 리안나가 론칭을 해서 되게 유명해진 브랜드가 있어요. 정말 유명해서 괜찮은 제품들 다 없더라고. 저는 카일리 제너 거를 많이 get했거든요. 카일리 제너는 또 킴 카다시안의 막내 동생입니다. 카일리 코스메틱 하면 절대 빠질 수 없는 이 lip kit. 오늘도 했는데 확실히 이건 좋은 게 카일리 제너가 작은 입에 컴플렉스가 있었던 사람이 만든 거다 보니까 진짜 안 지워져요. 제가 다른 거 많이 써봤지만 얘만큼 안 지워지는 펜슬은 처음인 것 같아. 진짜 안 지워지고 제일 유명한 808이랑 302 이렇게 사왔거든요. 그거 갖고 싶은 분들도 댓글 달아주시고, 안에 보면 펜슬이랑 liquid 립스틱이 있어요. 그래서 얘 사왔고, 너무 궁금했던 팔레트가 있거든요. 근데 이건 딱 하나 남았더라고요. 오늘 했거든요. 엄청 막 그 특별한 건 못 느끼겠어. 솔직히 저는 섀도우나 이런 건 한국 것도 너무 괜찮기 때문에. 하지만 lip kit는 짱이다. balm도 있고 오일도 있고 해서 카일리 코스메틱은 입술 쪽이 특화되어 있는 것 같아서 이런 것도 사왔으니까 이것도 선물로 드릴게요. 카일리 제너 같은 경우는 엄청 화려해가지고 색이 안 화려한 거 위주로 이제 쓰게 될 수밖에 없었고, 확실히 요즘 10대들에 유명하다는 이 Glossier 있잖아요. 얘 보면 아이섀도우 제가 샀거든요. 얘는 확실히 좀 되게 누디하고 좀 색이 좀 빠져있는 거 보이세요? 근데 제가 느낀 게 되게 핫한 곳에 가면 언니들 화장이 확실히 조금 누디하고, 전 요즘 김나영님이 스타일링을 약간 누디하게 화장품을 바꿨는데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느낌의 화장을 미국에서 핫하신 분들도 좀 이렇게 하더라고. 아, 요즘 미국도 조금 이런 느낌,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유행인 것 같다, 이런 걸 느꼈어요. 글로시에도 보면은 약간 좀 baby baby한 느낌의 색 빠진 느낌? 옛날에 약간 교포하면 되게 막 진한 느낌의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런 느낌보다는 이런 감성이 더 많아서 그래서 속으로 어? 이거 한국 스타일인데? 혹시 K-beauty 영향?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또 그런 걸 느낀 게 그로브몰에서 구경하다가 알로에서 친구가 <laughs> 너무 오래 구경을 하는 거야. 그래서 약간 지쳐가지고 이제 나와서 바람 좀 쐬고 있는데 갑자기 외국 언니가 You look cute? 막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러더니 완전 Kpop 아이돌 같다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벤치가 바로 있었는지 이제 얘기를 나눴는데 Kpop에 대해 잘 알지는 못하는데 그런 스타일링이 좋대요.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아, 혹시 그러면 여기가 K-beauty가 시장이 괜찮은 거 같냐? 여기서 내가 사업을 한번 해도 괜찮을까? <laughs> 제가 이랬어요. 그러니까 괜찮을 것 같다고. 특히 LA는 원래 사는 곳이 시카고래요. 근데 시카고는 잘 모르겠는데 LA는 완전 가능성 있을 것 같다고. 그래서 근데 언니들이 진짜 요즘은 센 언니의 그런 느낌이 아예 없어졌어. 확실히 고급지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런 화장이 서양 언니들한테 너무 잘 어울리더라.
역시 K-뷰티가 최고다. 저는 헤일리 비버 브랜드도 되게 좋아해서 사려고 했는데 오프라인 매장이 없더라고요. 아예 온라인으로만 된다고 하니까 그것도 알아두시고, 그리고 제가 요거를 사왔어요. 켄달 제너가 하는 브랜드 818 데킬라 브랜드 유명하잖아요. 저는 솔직히 사올 생각 없었거든요. 요즘 술 안 마시니까. 근데 얘 가격이 엄청 싼 거예요. 환율이 지금 높으니까 한 6, 7만 원에 산 것 같은데 한국에선 지금 한 거의 뭐 20만 원 정도에 팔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무조건 사야 된다 해가지고 샀고, 데킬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선물용도 괜찮고 저는 이제 보관용으로 그냥 샀는데 술 선물 제가 드리기는 좀 그래가지고 그냥 요거는 그냥 제 보관용입니다. 남자 웨하스 분들이 또 서운할 수 있으니까 제가 선물 또 사왔습니다. 수프림, 미국 하면은 빼먹을 수 없는 브랜드죠. 미국 팬들한테 진짜 많이 받았던 브랜드인 것 같아요. 예전에 저는 LA를 많이 가봤지만 수프림 매장을 간 적은 이제 처음인데 LA에 진짜 큰 매장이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구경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고 브랜드 로고만 있고 깔끔한 이 블랙 티가 예쁘고 오래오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L 사이즈 사왔거든요. 사이즈 맞고 갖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아, 요거 있다. 요거 있네. 제가 지금 입고 있는 거가 지금 미국에서 엄청 핫한 브랜드래요. 이거 지금 한국에 없고 저도 몰랐다가 거기 가서 알게 된 건데 아리찌아라는 브랜드인데 요즘 이거 엄청 핫하다 친구가 그래가지고 그로브몰에 매장이 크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들어가가지고 봤는데 정말 사람이 많더라고요. 여기서 진짜 놀라는 게 스타일링은 뭐 이런 여성스러운 것도 있지만 뭐 운동복, 패딩, 그다음 가방도 되게 많고 옛날에 우리 2000년대 홀리스터나 아베크롬비 한창 핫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의 바이브라고 보면 된대요. 지금 그 정도 느낌으로 엄청 핫하고 매장도 되게 커요. 사람도 되게 많고 그래서 얼른 막 이렇게 막 구경하고 있는데 진짜 옷이 예쁘긴 예쁘더라고. 이거 보자마자 너무 예쁜 거예요. 이 top이. 그래갖고 제가 이제 이거를 손으로 들고 있었어. 근데 거기 직원이 저한테 와가지고 구경하고 있니? 뭐 도와줄 거 없는데 뭐 괜찮다 했더니 이거 자기가 그러면 너 손 무거우니까 보관해주겠다는 거예요. 이름 물어봐요. 지금 제가 써니라고 했어요. 제가 이제 들고 있으면 또 와서 아, 아까 거랑 같이 보관해줄게 하면서 계속 보관을 얻다가 해놔. 너무 편하잖아요, 손이. 그래서 와, 이거 진짜 좋은 마케팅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 나 아까 다 골라서 이제 입어보려고 한다 갔는데 세상에 갑자기 내가 안 고른 것들이랑 매칭을 해서 주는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것만 골랐으면 이거랑 같이 입어보라고 이미 세팅을 다 해놨어. top을 3개를 골랐다. 세 벌이 돼서 나한테 오는 거야. 그냥 내가 널 위해 골라봤어 이러면서 내 사이즈 이렇게 언제 또 봤는지 막 다 해놨어. 어, 고마워 이러고 이제 입었죠. 입었는데 입는 것도 앞에서 이렇게 좀 기다려줘. 어, 이거 좀 큰 거 같아. 그러면 오케이, M 사이즈니? 그럼 내가 S로 갖다 줄게. 바로 막 갖다 줘요. 이거 다시 내 옷으로 다시 입고 갔다 오고 이럴 필요가 없는 거야. 옆에서 그렇게 다 서포트를 해주니까 어머 계속 사게 되는 <laughs> 그런 거 있잖아요. 솔직히 이것도 살까 말까. 왜냐면 내 계획에 있었던 브랜드는 아니거든요. 이 바지를 줬는데 너무 편하고 나한테 사이즈가 딱이네? 바지를 샀어. 완전 그 통해버린 거지, 그 마케팅이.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좋은 시스템이다. 한국에도 매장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가격대는 어때요? 좀 비싸요?
가격대는 좀 있는 편이에요. 자라나 H&M 같은 그런 느낌보다는 퀄리티가 조금 더 좋은데 금액이 그래도 꽤 돼요. 한 1.5배에서 2배 정도는 돼요. 이게 진짜 해외에서 셀럽들이 엄청 많이 착용해서 유명해지고 틱톡, 유튜브에 이런 거 하울 영상도 되게 많고 해외에서는 이게 캐나다 브랜드인데 아직 한국에서는 아니지만 이제 곧 인기가 많아질 것 같아요. 옛날에 룰루레몬이 막 그랬듯이 이것도 이제 그렇게 되지 않을까. 또 제가 몇 개 더 산 거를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뭐 미국에서만 살 수 있다거나 가격 메리트가 있다거나 하는 건 아니지만 최근에 롱샴이 다시 엄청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롱샴 미니백을 최근에 엄청 잘 들고 다녔는데 솔직히 여행하다 보면은 카메라 들고 다니지? 셀카봉 뭐 이런 거 필요하지? 파우치 뭐 이런 거 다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백팩이 있으면 좋겠다 했는데 백팩 같은 경우는 솔직히 큰 거는 내 옷을 망치니까 패션을 망치니까 근데 롱샴 백팩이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예요. 이런 데다가 그냥 매도 예쁘고 여성스럽게 입었든 내가 캐주얼하게 입었든 다 잘 어울린다고 해야 되나? 그로브몰에서 급하게 샀는데 여행 3일 전에 제가 샀는데 맨날 그 이후로 이거만 들고 다녔어. 이거는 꼭 미국에서 가격 메리트가 있는 건 아니니까 여행 가시는 분들 고민이시라면 저는 이거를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그리고 이 색이나 블랙을 추천하거든요. 워낙 그 노멀한 디자인이라서 내 패션을 망치지 않아. 오죽하면 청청 패션에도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미국 갈 때마다 CK 속옷을 사오는데 지금 환율이 올라도 역시나 거기가 싸더라고요. 종류도 많고 미국은 그냥 막 입어보라고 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 팬티도 그냥 막 입어보라 그러고 귀찮아서 가지고 아 언제 입어보니까 너 옷 위에 입어봐 이러는 거예요. <laughs> 계속 이렇게 입어보면서 엄청 봐주고 팬티도 그냥 너 옷 위에 입어봐 막 이래요. 그렇게 하니까 막 더 사게 되고. 그리고 저는 이번에 미국 쇼핑하면서 느꼈던 게 미국 그 현지 핸드폰 번호가 있으면 할인된다거나 1+1을 가져간다던가 그런 게 있어요. 저희 친한 오빠가 미국 번호가 있어서 계속 그 오빠 번호를 썼어. 알고 있기만 하면 돼요. 미국 가면 미국 사는 지인들 번호 하나씩 갖고 있으면 좋을 것 같다. 네, 이렇게 쇼핑한 거 봤는데요. 저는 이번에 좋았던 게 LA는 진짜 확실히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원래 쇼핑하는 거 그렇게 안 좋아하는데도 돌아다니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덥긴 더워도 습하지가 않으니까 꿉꿉한 게 없으니까 LA 가서 살고 싶어요. <laughs> 너무 좋았고 브이로그도 찍어왔거든요. 2편 정도 올릴 예정이니까 놓치지 마시고 제가 오늘 사온 선물들 받고 싶은 거 자유롭게 달아주시면 제가 선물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납시다. 안녕!